축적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꽃눈 분화가 잘 된다. 신초 자람에 소모되는 양분을 억제를 시키기 때문에 해거리 방지에도 상당히 효과를 볼 수가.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사과콜라TV입니다. 오늘은 신초 생장 억제 효과에 대해서 말씀을 드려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금년도 겨울에 가지를 불필요한 가지, 특히 이 굵은 가지를 다 제거하고 남겨둔 가지에서 이렇게 신초가 발생되고 있습니다. 겨울 전쟁 때 물론 이렇게 가지를 절단했습니다. 여기도 절단하고 여기도 절단하셨습니다. 절단 이후에 가지를 수평을 유인했는데 이렇게 신초가 나지 현상이 거의 없이 잘 발생이 되고 있다. 밑에 보시면은 나지가 거의 없습니다. 이 절단하는 목적은 여기에 정부 우세를 차단함으로 해가지고 뿌리의 양분들이 이 안쪽에 많이 쏠려가지고 신초가 잘 나게끔 하는, 즉 빈 가지 현상을 없애는 것이 목적이 되겠습니다. 나중에 이 가지는 신초 길이가 대략 한 뼘 됐을 때 즉 하향 유인하는 방법이 되겠습니다. 이 부분에서는 이것이 이렇게 뻗고 이게 경경지가 꼭 두 개씩 나옵니다. 그때 그 경경지는 이파리 3 내지 4m를 두시고 신초만 딱 제거를 합니다. 예를 든다면 이렇게 신초만 따내겠습니다. 경경순을 없앤다. 자, 여기도 다 따내시고 여기는 이 신초 길이가 한 뼘 됐을 때 이 수시개로 꽂아주시면은 분지각이 90도가 된다. 수평각을 잡아줄 수가 있다. 그 수평각이 정말 중요합니다. 이 분지각이 좁게 나오면은 나중에 같이 굵어져 버립니다. 수평을 잡아주면은 주와 종의 관계가 명확해진다. 나무 생육 상태가 상당히 좋고 전개 상태 좋습니다. 고사율도 현재 보이지 않고 현재까지는 잎의 상태를 봤을 때는 나무 좋은 피해도 전혀 나타나지 않고 있다. 그래서 상당히 생육 상황이 좋습니다. 가지 수는 좀 작습니다만 금년도 또 측지가 또 발생되면은 또 가지가 또 만들어지기 때문에 아마 내년 이맘때 되면은 전체 가지수는 한 20개 내외가 확보될 것이다. 이렇게 판단이 됩니다. 여기 후지밭인데 참 작년 또 평균 이 한 나무당 10년 정도 된 나무입니다. 한 나무에 350과를 착과시켰습니다. 평균 착과 수가 상당히 수확을 많이 했는 밭이고 색깔도 정말로 망깔 잘 나는 가수입니다. 해마다 잘 납니다. 비배관리 미량원소 두 번 시비하시고 또 여기는 보시다시피 이 박피, 환상박피를 합니다. 환상박피는 이 수세가 원체 강합니다. 이중 전문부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지표에서 대략 한자 범위 내에서 넓이는 10mm 또는 8mm 넓이로 껍질을 완전히 벗겨냅니다. 껍질 벗겨내면 그 안에 목질부인데 목질부는 손상이 가서는 안 됩니다. 수피만 다 벗겨내시고 거기다가 이 사과 포장용 박스 테이프를 잘 밀봉해가지고 빗물이 유입되지 않게끔 조치를 하시면은 뿌리에서 올라오는 양분의 차단, 지상부에서 만들어진 탄수화물은 지하부로 이동을 억제시킴으로 해서 지상부에 탄수화물이 많이 축적이 됩니다. 그래서 그것이 꽃눈 분화가 잘 된다. 그래서 해거리 예방 및 질소 흡수를 차단함으로 해가지고 나중에 착색 기대 효과, 이런 서너 가지의 기대 효과를 우리가 볼 수가 있다. 꽃눈 분화가 좀 미흡해가지고 착과량이 적은 또 신초 발생량이 많은 그런 과수원이 전국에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박피 문제도 적용시킬 필요가 있다, 이런 말씀을 아울러 드리고, 또 박피는 5월 말부터 6월 한 5일 사이에 1차, 7월 한 25일 이후부터 7월 말까지 2차 두 번 할 수도 있습니다. 다만 수세가 약한 나무, 또 후지 이외에는 절대 권장을 드리지 않습니다. 홍도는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홍도는 박피를 해보시면은 나무가 고사될 위험이 상당히 높습니다. 반드시 수세 강한 후지에만 여러분들이 실시해달라, 이런 말씀을 꼭 드리고, 그 다음에 이 신초 길이가 대략 3cm에서 한 5cm 범위 안쪽이 됐을 때 평균 길이가 그렇습니다. 그때 비비풀, 프로헥사디온 칼슘이죠. 그거를 물 500 두 병이면은 신초 자람의 억제 효과를 볼 수가 있다. 효과를 많이 보고자 하는 목적으로 권장량을 초과해서 살포하는 경우가 아주 간혹 있습니다. 반드시 물 500리터 기준 두 병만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3병, 4병 여시면은 약해 위험이 있고 열매 비대가 아주 불량해지는 그런 정말로 잘못될 수가 있기 때문에 반드시 권장량을 준수를 해달라, 이런 말씀을 꼭 드리겠습니다. 일부 가지에 이렇게 빈 가지 현상이 여기도 주지가 한두 개 보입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꽃 개화 총량은 정말로 잘 됐다. 벌도 지금 바글바글합니다. 벌통도 저기 갖다 놨습니다만 흑설탕을 개화기 중에 1회 살포한 걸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벌통도 갖다 놓으시니까 확실히 벌이 수정에 엄청난 영향을 미치게 되죠. 그래서 이 벌의 중요성은 더욱더 강조가 되고 있다. 아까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전체 평균 길이가 이 신초 길이는 지금 한 8cm 됐습니다. 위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이걸 기점하다 보면 살포를 못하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신초 길이가 3 내지 5cm가 됐을 때 비비풀 500에 두 병 이어가지고 단독 살포하시면은 신초 성장 억제 효과를 볼 수가 있다. 늦게 살포하시면은 느끼지 못할 정도로 효과가 없을 수가 있습니다. 이 살포 시기대가 정말 중요하다. 반드시 단독으로 살포를 하셔야 됩니다. 농약과 혼용 절대 금지하고, 또한 엽면 시비용 4종 복합비료 혼용도 금지시키고, 또 설명서에도 혼용하지 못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또 우리가 GA, 즉 지베렐린이 함유되는 호르몬 살포를 하고 난 다음에 곧이어 비비풀 살포하시면은 이 비비풀 효과는 또한 많이 감소가 됩니다. 지베렐린은 성장을 도모하고 비비풀은 성장을 억제합니다. 서로 반대입니다. 속된 말로 길항성이다. 그래서 이 포미나 살포하시고 난 다음 최소 10일 정도 경과 후에 비비풀을 살포해야 되는데 그 시점이 서로 간에 간격이 짧게 되면은 효과를 많이 보지 못한다. 시기에 때 맞춰 가지고 잘 살포하시면 상당히 신초 자람을 억제시킬 수가 있습니다. 또 신초 자람을 억제시키게 되면은 나무 수체 내에 CA 함량이 증가됩니다. 신초가 억제됨으로 해가지고 노동력 감소에도 상당히 기여할 수가 있다. 물론 효과를 봤을 때 감소를 시킬 수가 있겠습니다. 신초가 자라는 것, 또 열매 초기 비대, 개화되는 것, 이런 것들이 뿌리의 저장 양분을 다 소모시키는 겁니다. 그래서 신초 자람을 억제시키면 아무래도 신초 자람에 소모되는 양분을 억제를 시키기 때문에 과실 비대에도 향후에 도움이 되고, 아울러서 꽃눈 분화에도 상당히 기여할 수가 있다. 즉 해거리 방지에도 이 신초를 억제함으로 해가지고 상당히 효과를 볼 수가 있다. 또 이 방법은 초밀식 가온에서도 신초 자람을 억제하기 때문에 밀식장애에도 상당히 도움이 된다. 다만 수정이 잘 안되는 지역, 또 개화기간 중에 날씨가 불량해가지고 정말로 결실이 문제가 된다, 이런 곳에는 저희들이 살포를 권장드리지 않고, 아울러서 수세가 너무 약하다, 그런 경우에도 권장드리지 않습니다. 왜? 신초 자람을 억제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수세 약한 나무에는 권장을 드리지 않는다. 유목은 키워가야 될 나무기 때문에 신초 자랍을 억제시키면 안 되겠죠. 그런 유목에도 2년차 이하 유목에도 살포를 권장드리지 않고 있습니다. 효과적으로 잘 사용하느냐에 따라 가지고 그 효과를 상당히 많이 볼 수도 있고, 또 비싼 약을 쳐가지고 시기 때를 잘못 맞춰가지고 살포해가지고 효과를 거의 보지 못하는 경우도 많습니다. 내 밭에 어느 정도 상황에 처해 있는가, 그 상황을 예의 관찰하셔가지고 시기를 잘 맞추시면은 상당한 효과를 볼 수가 있다. 실제 효과를 많이 보신 과수원에서는 해마다 사용을 하고 있다. 결실이 잘 됐는가? 물론 농사 경력이 오래되신 분들은 경험상 다 아십니다만, 우리 과수원에 결실이 됐나 안 됐나, 나중에 열매가 굵어지면 확실히 결실인 걸 알 수가 있죠, 누구나. 하지만 이 시기에 결실이 됐나 안 됐나, 어제도 제가 영상에서 잠깐 언급을 드렸습니다만 확인하는 방법이 있다. 첫째, 암술과 수술이 이렇게 갈변됐습니다. 갈변되면은 아, 수정이 다 됐구나. 이 단계에서 시간이 좀 지나면은 요 꽃받침, 요 화탁 부분이 하늘로 향하게 됩니다. 가지를 틀어보시면은 낙화가 많이 됩니다. 그러면은 수정이 잘 됐다, 이렇게 판단하시고 다음 단계를 진행하셔도 무방하다. 또한 중요한 것이 낙화 후 제1차 방제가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모든 병해충은 조기에 앞당겨 발생이 됩니다. 눈에 보이지 않지만 감염이 되고 있고 진눈물 발생 시기도 빨라지고 있습니다. 노린재도 관찰되고 있습니다. 따라서 열매가 확인이 되실 여부가 확인될 때 그때 살포하는 것보다도 이렇게 꽃잎이 지표면에 70% 정도 낙화가 됐다, 또는 캐가지고 꽃잎이 이렇게 우수수 낙화가 되고 있다, 그러면은 시간 나신 대로 제1차 낙화 방지 시기를 앞당겨서 방지해달라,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방제 처방하신 분들이 전국에 많습니다. 많고 저는 제 경험에 의해서만 말씀을 드립니다. 저 같은 경우는 낙화 후 70%대 제1차 방제를 해마다 권장을 드렸고, 또 그렇게 따라오신 분들이 갈반병이나 탄저병, 견문이 썩은 병, 순나방 피해 이런 피해가 거의 없습니다. 물론 전혀 없다는 말은 하지 않겠습니다만 대부분이 양호하고 좋은 결과물을 나타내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제가 처방하는 약제는 주로 시스템 수화제 1kg, 다이세넴 수화제 500g 추가 첨가, 그 다음에 엠플리고 액상 플러스 진딧물약 세티스 또는 트랜스폼 플러스 빅그린 이렇게 같이 혼용을 합니다. 현재 잎이 상당히 나왔기 때문에 마그네슘 활성 제제도 같이 혼용해 가지고 잎의 엽록소를 보강시켜줘서 초기 생육을 도와줘야 된다, 그런 의미에서 그런 식으로 제가 방제를 하고 있고, 그런 식으로 계속 하다 보니까 큰 무리 없이 탄저병이 심한 해에도 탄저병은 많이 관찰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물론 전혀 없단 말이 아니고 물론 있는 집도 있습니다만 피해 심한 집보다는 현저히 적었다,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1차 정규 방제도 상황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현장에 적용해 주시고, 적과도 특히 홍도 같은 경우는 대과가 있어야 됩니다. 대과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후지 물론 시기가 있고 사람도 구해도 하다 보니까 바빠요. 홍도 같은 경우는 주로 적과를 제일 미리 하죠. 아오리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결실 여부가 확인되면은 조기 적과를 하시면은 확실히 뿌리의 저장 양분이 내가 남긴 데로 이동하고 나머지 다 제거했기 때문에 흡입되는 양분이 없습니다. 1번으로 집중화되기 때문에 확실히 세포도 분열이 잘 되고 비대에도 많이 도움된다. 그래서 뿌리의 저장 양분을 누가 조기에 효과적으로 이용하느냐, 그것이 바로 좋은 열매, 굵은 열매, 그 다음에 꽃눈 분화. 늦게 하면 할수록 내년도 꽃눈은 불량해지게 되어 있습니다. 적과를 빨리 하면 할수록 또 적정 착과만 시킬수록 너무 과도하게 착과시키지 않고 신초 생장을 억제시키고 또는 직립재를 조기에 제거하는 것, 이러한 것들이 뿌리의 저장 양분을 쓸데없이 흡입되는 것이 아니고 열매에 집중화시키고 남긴 잉여 양분은 내년도 꽃눈 분화에 쓰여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방법, 이러한 것들이 해거리 방지에 상당히 도움되고 금년도 과실 품질에도 아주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게 된다. 이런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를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사과콜라TV였습니다.